예, 안녕하십니까. 정현섭입니다. 네, 오늘은 진안에 있는 성수산, 네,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 살펴볼 성수산은요, 진안군에 소속된 성수산이 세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낮은 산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성수산이 어떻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진안에 있는 진안군에 소속된 성수산은 세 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별 표시, 빨갛게 표시된 곳이 진안에 있는 성수산 세 개입니다. 자, 먼저 진안군 성수면에 있는 성수산 여기입니다. 예. 여기, 예, 여기 예. 진안군 성수면에 있는 성수산입니다. 아, 해발 사백구십이 점 오 미터로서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고요. 요 옆에가 풍혈냉천이 있습니다. 유명한 풍혈냉천. 두 번째 높은 산은 예, 여기도 성수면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임실군 성수면, 예, 임실군 성수면이고요. 여기는 진안군 성수면입니다. 예, 진안군과 임실군 두 개의 성수면이 있는데요. 역시 이 임실군 성수면의 이름을 따서 성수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위치, 행정정보상 위치는 진안군 백운면으로 소속되어 있지만 보통 예, 임실성수산으로 불려집니다. 팔백팔십 미터 정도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진안군 백운면인데요. 어, 이렇게 경계가 되어 있죠, 지금. 예. 진안군과 예, 이렇게. 그래서 요게 임, 임실 성수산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요. 근데 소속은 예, 백운면에 돼 있고, 이 백운면과 예, 또 진안읍, 예, 여기 마이산 여기 보이는데요. 진안읍과의 경계선에 있는 이 예, 천오십구 미터의 예, 임실, 아, 진안에 있는 성수산입니다. 그래서 진안에는 이렇게 성수산이 세 개가 있는데요. 어, 올해 세 개의 성수산을 어, 시간 나는 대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제일 먼저, 제일 얕은 예, 진안군 성수면에 있는 성수산부터 다녀왔습니다. 진안군 성수면 용포리에 위치해 있고요. 예. 이 진안 성수산에는 등산로 없습니다. 예, 그냥, 예, 그냥 산 올라가야 됩니다. 어, 위에 능선에도 등산로가 없고요. 사람들이 다니는 적이 없기 때문에 예, 등산하는 곳이 없습니다. 등산로 전혀 어, 없고요. 주변에 여기에 풍혈냉천 캠핑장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요만큼의 풍혈냉천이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성수체련공원, 여기 지금 요, 요 자리가 예, 성수체련공원이 있어서 풋살장도 있고 또 요 옆에는 야구장도 있더라고요. 예, 그만큼의. 그래서 요, 예, 축구장 있는데 성수체련공원 주차장에다 차를 주차하고 출발을 해서 성수산 올라갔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돌아서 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예, 아스팔트 길입니다. 아스팔트 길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예, 예, 성수, 예, 여기 지금 요게 안 보이긴 하는데요. 이쪽이 성수 체련공원이 있고요. 그래서 거기다 주차를 해놓고 올라와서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게 성수산입니다. 이게 성수산이고요. 그 다음 봉우리들도 거의 성수산과 높은 봉우리가 이 세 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여기가 아스팔트의 예, 도로로 뚫려서 이, 이 산은 끊긴 자리입니다. 이렇게 또 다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임실 관천 쪽으로 연결이 되어서 나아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봉우리 세 개 넘고 여기 예, 절단된 예, 아스팔트 길로 내려와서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등산로 없습니다. 여기 같이 가셨던 분 여기 계시네요. 이렇게 등산로 없어서 그냥 예, 이렇게 그냥 예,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올라가서 아까 그리 올라가서 예, 능선에 올라갔고 능선에 오르기까지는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올라가서 예, 능선을 타고 쭉 계속해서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예, 낙엽 밟는 소리가 좀 들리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여기 보면 예, 전망이 그날 날씨가 좋아서요. 여기 보면 예, 마이산, 진안 마이산 유명하잖아요. 쌍마이, 아, 쌍 이렇게 귀처럼 말귀처럼 해서 암마이봉, 순마이봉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진안 마이산이 여기 이렇게 전망에 보이고요. 그 뒤로는 눈 덮인 요 산인데 사진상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요. 여기가 눈 덮인 산이어서 어디쯤 될지 마이산 건너 덕유산 쪽으로 보이는 건지 굉장히 높은 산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아까 예, 산 봉우리 세 개 내려오면 예, 이렇게 절개지를 만나고요. 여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좀 내려올 때 에, 등산로가 없기 때문에 역시 좀 예, 길을 잘 찾아서 내려오셔야 되고요. 내려와서 조금 걸으니까요. 아스팔트 길에 이렇게 진안 고원길이라고 하는 이 안내 표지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길 자체가 지금 진안 고원길이라고 하는 요 표지가 되어 있는 길이어서 트레킹 코스로서 진안 고원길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여기 아까 내려온, 예, 절개지, 예, 내려온 것이고요. 아, 지금 성수산은 안 보입니다. 예, 앞으로 이렇게 쭉 해서 이 능선을 따라서 이렇게, 예, 이렇게 능선 따라서 계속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예, 여기서 내려와서 이렇게, 예, 여기 아스팔트 길이 이렇게 해서 돌아와서 이렇게, 예, 이렇게 왔습니다. 네, 요게 성수산입니다. 이 앞에 성수산 한 개, 그다음에 요 두 봉우리, 세 봉우리, 예, 요게 이제 마지막 봉우리가 아까 이 아스팔트 절개지 내려왔던 곳이고요. 예, 섬진강, 예, 상류, 예, 흐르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예, 진안에 있는 성수산 중에 가장 낮은 성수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 어, 거리는, 예, 약 한 두 시간 정도 걸은 것 같아요. 한 만 삼천 보 정도 걸음은 수로는 된 것 같고요. 어, 산행은 쉬운 산입니다. 예, 오르막이 그렇게 시, 어, 힘겨운 오르막도 아니고 다만 등산로가 없다라고 하는 거 생각하시고 산행에 여러분들 주의하시고, 어, 항상 무릎 보호대, 발목 보호대 신경 쓰셔서 산행, 안전한 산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